대한민국의 제1, 2, 3대 대통령이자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초대 국무총리였던 이승만에 대해 알아보자. 이승만은 1875년 3월 26일 황해도 평산군에서 3남 2녀 중 막내로 출생하였다. 그는 어릴 때부터 똑똑하여 서당에서 한학을 공부하였다. 1891년 이승만은 박승선과 결혼하였고 아들 하나를 낳았으나 병으로 일찍 죽었다. 1894년 갑오개혁으로 과거제도가 폐지되자 그는 배재학당에 입학하였다. 그는 영어를 배우러 입학했지만 이곳에서 자유와 민주주의를 배우게 된다. 그리고 청년단체인 협성회에 참여하여 협성회 회보를 창간해 주필을 맡았다. 1898년에는 러시아의 이권 침탈을 규탄하기 위해 열린 만민공동회에 참여하여 독립협회에 참여하였다. 이후에도 매일신문과 제국신문을 만들어 기자로도 활동하였다. 이승만은 윤치호, 서재필, 이상재와 4대 연설가로 유명하였다. 같은 해 11월 독립협회의 남궁억과 이상재 등이 군주제를 폐지하고 공화정을 수립하려 한다는 익명서 사건이 일어났다. 이로 인해 그들이 체포되자 이승만은 경무처와 평리원에서 항의 시위를 하며 이들을 석방시켰다. 그리고 고종 황제가 독립협회를 달래기 위해 이승만과 남궁억 등 50여 명을 중추원 의관으로 임명하였다. 그러나 1899년 고종 폐위 음모에 가담했다는 혐의로 이승만은 5년 7개월간 한성감옥에 투옥되었다. 이때 무자비한 고문으로 인해 그는 평생 후유증을 겪어야 했다. 이후 주한미국 공사했던 알렌이 이승만의 석방을 요구했지만 거부당하였고 이승만은 탈옥을 시도하다 실패하고 다시 체포되어 종신형을 선고받았다. 그리고 그는 수감 중에 성경을 읽으면서 동료 죄수들에게 기독교를 전도하였다. 또 감옥 안에 옥중도서실을 운영하고 국민계몽서인 독립정신의 원고를 완성하였다. 당시 이 원고는 미국으로 몰래 반출되어 모든 사람들이 읽었다고 한다. 1904년 8월 9일 그는 러일전쟁이 일어나자 특사로 감옥을 나오게 된다. 그리고 이승만은 대한제국의 독립보전 요청이라는 임무와 함께 미국으로 떠나게 된다. 1905년 이승만은 워싱턴 포스트지와 기자회견을 열어 일제의 한국 침략을 폭로하였다. 그리고 조지 워싱턴 대학의 2학년 장학생으로 입학하였다. 그의 학비는 장학금으로 면제받았고 생활비는 동양과 한국에 관한 강연비로 대신하였다. 그는 루즈벨트를 만나 독립조선을 위한 교민들의 청원서를 전달하였다. 하지만 당시 러일전쟁을 계기로 미국은 일본을 지지하는 정책을 내세워 성과를 거두지 못하였다. 이로 인해 그는 조선이 독립할 수 있는 길은 외교밖에 없다는 것을 깨닫고 공부하였다.
1907년 그는 조지 워싱턴 대학교에서 학사, 하버드 대학에서 석사학위를 받았다. 그리고 1910년 프린스턴 대학에서 정치학을 전공하여 박사학위를 받았다. 같은 해 10월 이승만은 한일병합 이후 한국으로 귀국하였다. 그리고 황성 YMCA 청년회에서 교사로 활동하며 학생들을 가르쳤다. 그러나 1911년 일제가 기독교인들에게 데라우치 총독을 암살한다는 거짓 누명을 씌우는 백오인 사건이 일어난다. 이승만은 이 일로 국내에선 저항운동이 어렵겠다는 판단으로 하와이로 건너갔다. 그는 최초의 남녀공학인 한인 기독학원을 만들어 한인 학생들을 가르쳤다. 그리고 1913년에는 한글 월간지인 태평양 잡지도 창간하였다. 당시 옥중에서 만난 박용만과 이승만은 하와이에서 같이 활동하였다. 박용만이 무장투쟁을 위해 군사를 조직해야 한다고 주장하였고, 반대로 이승만은 교육과 외교로 독립운동을 해야 한다고 주장하여 관계가 나빠졌다. 이때 하와이 교민들의 중심이었던 국민회에서 국민회관 건축비를 유용하는 사건이 터졌다. 그 결과 국민회 회장이던 김종학이 파면되고 이승만이 국민회를 장악했다. 1919년 3.1운동이 일어나고 국내외 각지에서 임시정부들이 선포되었다. 그중 8군데의 임시정부에서 모두 이승만을 국무총리급 이상의 자리에 추대했다. 특히 상해 임시정부의 초대 국무총리와 한성정부의 집정관 총재로 추대되었다. 이후 각지의 임시정부를 통합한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임시대통령으로 이승만을 초대하였다. 그리고 그는 워싱턴에 구미위원부를 설립했다. 하지만 현지 교민들에게 받는 독립자금을 구미위원부가 거의 독점하면서 이승만은 비판을 받았다. 1920년 11월 이승만과 비서 임병직은 일본의 감시를 피해 중국인들의 시신을 싣는 배에 숨어 상하이로 떠났다. 그러나 이승만은 안창호파에 의해 1925년 3월 임시의정원 회의에서 탄핵되었다. 1925년 그는 동지회 회원들에게 주식을 발행해 동지식산회사를 설립했다. 이후 이승만은 구미위원부의 활동을 계속하였고 조병옥, 허정, 장택상들이 그를 도와 구미위원부에 활동을 하였다. 그리고 만주사변 발발 후 1931년 이승만은 스팀스 미 국무장관에게 편지를 보내 일본이 장차 미국의 적으로 부상할 위험성을 경고하였다. 1932년 윤봉길의 홍구공원 의거 당시 이승만은 이런 행동은 어리석은 짓이며 일본의 선정 내용만 강화시켜줄 뿐 한국의 독립을 가져다주지 못할 것이라고 비판했다고 한다. 그리고 11월 국제연맹에 한국의 독립을 탄원할 임무를 받고 전권대사에 임명되었다. 또 임시정부에서 반 이승만 세력이 약화되자 1934년 그는 임시정부 국무위원회 선출되었다. 같은 해 10월 이승만은 뉴욕에서 프란체스카를 만나 결혼하였다. 그리고 1940년 주미 외교위원부 위원장으로 임명되었다. 태평양 전쟁이 일어나자 이승만은 미국 정부의 임시정부를 한국의 대표로 승인해 줄 것을 여러 차례 요청하였다. 그리고 그는 미국 정부에 로비를 하기 위해 한미협회를 조직하였다. 그러나 미국 정부는 태평양 전쟁이 끝날 때까지 임시정부를 승인하지 않았다. 1942년 8월 29일부터 미국의 소리 방송에서 일본의 패망과 독립운동의 필요성을 강조하는 방송을 시작하였다. 광복 후 이승만은 맥아더 장군과 함께 10월 4일 귀국하였다. 이승만은 귀국 당시 유명세로 지지자들도 많았다. 그리고 그는 정적인 여운형이 선포한 조선인민공화국의 지도자로 추대될 정도였다. 이승만은 모든 정치 세력에 단결을 호소하며 독립촉성 중앙협의회라는 통합기구를 조직하였다. 그리고 그는 조선공산당 재건파를 이끄는 박헌영을 만났다. 당시 박헌영을 포함한 조선공산당 계열이 친일파 청산 문제를 내세우면서 이승만과 대립되었다. 그 후 모스크바 삼상회의에서 한국에 대한 신탁통치가 결정되자 신탁통치에 반대하는 시위들이 전국적으로 일어났다. 이승만과 김구도 신탁통치에 반대하였지만 박헌영과 좌익 세력들은 신탁통치를 찬성하였다. 1946년 미소공동위원회의 개최를 앞두고 그는 남조선 대한국민대표 민주위원회 참여해 의장에 선출되었다. 그러나 미군정이 소련군과 타협해 한반도 문제를 해결하려 하자 의장직을 사퇴하고 지방순회에 나섰다. 12월 이승만은 미국을 방문해 워싱턴에서 소련과의 타협에 반대하는 활동을 하였다. 그리고 때마침 1947년 3월 12일 미국 대통령 트루먼에 의해 이승만의 미국에서의 활동이 국내에 크게 보도되었다. 그 후 한반도 문제가 유엔으로 이관되자 유엔 감시하에서 실시되는 선거에 참여하였다. 1948년 5월 실시된 국회의원 총선거에서 이승만은 동대문구갑 지역구에 당선되었다. 그리고 국회의원 중 가장 나이가 많았던 그는 의장에 선출되었다. 7월 20일 이승만은 국회에서 대한민국 대통령에 선출되어 7월 24일 대통령에 취임하였다. 이승만은 통일 문제에 대해 북진 통일론을 주장해 북한 정부를 인정하지 않았다. 1950년 6월 25일 한국전쟁이 일어나자 6월 27일 대전에서 전쟁 경과에 대한 특별방송을 하였다. 방송에서 그는 현 전선을 고수하고 공산주의자들의 전향을 촉구하는 내용을 공표하였다. 1951년 자유당을 조직하여 국회에서 대통령을 선출하는 헌법을 국민이 직접 대통령을 선출하는 것으로 개헌을 추진하였다. 1952년 8월 5일 새로운 헌법으로 실시된 제2대 대통령 선거에서 74.6%의 지지로 재차 당선되었다. 휴전 이후 1953년 10월 미국과 한미 상호방위 조약을 체결하였다. 그리고 한반도를 둘러싼 미국의 한국안보 보장을 얻어냈다. 1954년 11월 이승만은 장기 집권을 위해 4.4.5입 개헌을 일으켰다. 1956년 5월 15일 대통령 선거를 실시해 56%의 득표로 제3대 대통령에 취임하였다. 1958년에는 진보당 사건으로 야당 후보인 조봉암을 상대로 사법살인이 일어났다. 1960년 이승만은 제4대 대통령 선거에 부통령 후보 이기붕과 출마하였다. 그러나 민주당 대통령 후보 조병옥이 선거 중 사망해 무투표로 이승만이 당선되었다. 그리고 부통령 선거에서 3.15 부정선거로 4.19 혁명이 일어났다. 이로 인해 이승만은 대통령직에서 물러나 이화장에서 잠시 머물다 5월 29일 하와이로 망명하였다. 하와이에서 생활하다 귀국할 예정이었으나 박정희 정권에 의해 계속 거절당하였다. 이로 인해 이승만은 건강이 급속도로 나빠져 급성 위장출혈로 쓰러졌다. 1965년 7월 19일 그는 하와이 요양원에서 향년 90세로 사망하였다. 같은 해 7월 21일 하와이 한인기독교에서 그의 영결식이 거행되었다. 이후 이승만의 유해는 미군 사령관이자 친구였던 밴플리트 장군의 도움으로 한국으로 이송하였다. 그리고 7월 27일 가족장으로 장례식이 거행되고 서울 동작구 국립서울현충원에 안장되었다. 이승만은 한나라의 대통령이었지만 조국으로 돌아가지 못한 채 생을 마감하였다. 3분 역사를 구독해주시면 매일 새로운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